안녕하세요, 사랑입니다. 이렇게 저번 달만 해도 제가 반바지를 입고 이렇게 땀을 흘리면서 걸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오늘 날이 좀 서늘하기도 해서 오는 길에 식당에서 든든하게 배도 채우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걸어볼 길은 이곳 양지면 남곡리에서 시작을 하는 영남길의 제육 코스를 걸어볼 예정이에요. 이렇게 트레킹 코스로 걷기에는 난이도가 좀 있고 십오 점 사 킬로미터의 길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햇빛이 따뜻하니까 또 덥네요. 아침에는 쌀쌀해가지고 식당에서 뜨거운 국물에 밥 말아 먹을 때 진짜 좋았는데 지금 또 덥습니다. 여기 앞에서 지금 미사 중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서 간단하게 은이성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은이성지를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은이성지는 김가항성당이 지금 대표적인데요. 한국인 최초의 김대건 신부가 천팔백사십오 년 팔월에 사제 서품을 받은 중국 상해에 있는 성당을 복원해서 만든 건축물입니다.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는 우리나라 최초의 사제이며 순교자이시고 성소의 씨앗을 뿌렸던 곳이 바로 여기 은이입니다. 은이성지에서 일 킬로미터 정도만 걸어오면 여기서부터 이제 은이산이 산길이 시작되는데요. 조용하게 걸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경기옛길 걸으면서 뭐 산남길, 우주길, 그리고 영남길 세 번째 코스 걷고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 트레킹은 아니지만 등산하는 느낌도 들고 어, 뭔가 좀 제대로 걷는다는 느낌 드는 거는 이 영남길의 육 코스가 처음 생각 드는 것 같아요. 이 코스는 등산화가 필수입니다, 여러분. 해발은 낮은데 오르막이 좀 있어요. 아, 저기 반대편으로 가면은 은이산이고 저희는 문수산 방향으로 또 갑니다. 아, 숨차. 아, 오르락 내리락 하고는 있는데 그렇게 경사가 심하진 않아서 오히려 능선길 따라 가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은이산 하산에서 다시 문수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문수봉 가는 길은 아직까지는 경사가 그렇게 가파르지 않은데 봉우리를 하나 더 넘어서 내려가야 됩니다. 문수봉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영남길 표시도 있고요. 여기 문수봉에서 좀 쉬었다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백 미터만 가면 마애보살이 있어요. 마애보살도 문화재인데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당 떨어져서 꽈배기 좀 먹다 가겠습니다. 여기 용인이 꽈배기가 좀 유명한가 봐요. 오는 길에 그 꽈배기 전문점이 좀 많더라고요. 현재 여기 문수봉까지 팔 킬로미터 걸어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이게 잘못하면 지나칠 수 있는데 하산하는 길에 네, 지금 이탈했다고 지금 안내가 나오거든요. 하산하는 길에서 그 오른쪽으로, 이쪽이 바로 마애보살상 있는 곳입니다. 와, 이렇게 바위면에 조각한 마애불상은 높이가 이 점 칠 미터고요. 문수산 절터로 추정되는 곳에서 오십 미터 떨어진 곳에 이렇게 새겨져 있다고 합니다. 두 보살이 지금 서로 마주보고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상의가 지금 발라상이에요. 이 발라상의 형태가 특이하게도 남쪽에 있는 불상에서 많이 보여지는 형태라고 합니다. 경기도 지역에서 보여지는 형태는 굉장히 드물다고 해요. 지금 마애보살상 구경하고 다시 내려가는 길인데요. 여기서부터 되게 하산길이 느낌이 완전 달라요. 조리대도 굉장히 많고. 와, 여기 데크에서 바라보는 전망도 괜찮네요. 여기는 나무들이 굉장히 큼직큼직해요. 분위기가 갑자기 이렇게 확 바뀌니까 되게 신기할 정도로. 지금 산을 계속 타고 있는데 아무래도 어, 십오 점 사 킬로미터라는 것보다는 체감상 더 길게 느껴지고요. 산길이다 보니까 키로수도 확실히 줄어드는 게 좀 적습니다. 근데 아직도 저희가 갈 길이 많은데 현재 문수산 지금 날머리 쪽까지 다 내려왔고 이제 여기에서 스탬프 있는 곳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 천둥오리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오리들이 많이 있어요. 큐알 인증 내동 연꽃마을에 있어요. 코스 중에는 이렇게 스탬프함이 딱 하나인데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의 영남길 스탬프함 제육 길입니다. 내동 연꽃마을. 제가 시작한 곳에서 여기 연꽃마을까지 십 킬로미터고요. 원래 코스는 십오 점 사 킬로미터인데 여기서부터 끝나는 지점까지는 찾길을 또 이용해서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어서 여기 스탬프함 있는 곳까지만 걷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어, 제가 이번 영남길을 걸었을 때 추천하고 싶은 곳은 그 문수산 코스였었어요. 문수봉까지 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은이성지도 천주교신 분들은 한 번씩 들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영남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산만 계속 많이 타다 보니까 위험한 코스는 많이 없었고요. 산을 계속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등산화 그리고 등산 스틱도 같이 준비해서 걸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기옛길 벽화사진 공모전이 있는데요. 경기옛길 홈페이지를 통해서 날짜와 응모하는 방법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영남길은 여기까지 걷고 다음에는 제가 평화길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